안 걸리고 20분 쿨 아니야, 30분 쿨 해도 돼. 보니까 어제도 뭐 30분 걸려도 막 SS 가능하더만. 그래서 할만할 거야. 자, 지도 확인. 와, 방 맞아? 와, 방 구조 봐라 참. 야, 이게 지도 포기요? 이게 지도? 지도가 너무 도움이 되는데 어쩌지? 지도 없이 한다? 출구 찾는 거에서 또 너무 힘들지 않을까? 이게 왜냐면은 고국방 예측하고 시온방인지 아닌지 뛰다가 안 뛰는 걸 이런 식으로 하려고 하는 건데, 이게 아마 지도가 없으면은, 아, 아수라 할 때 지도, 아, 맞아. 아수라 할 땐 지도 없어도 되겠다. 그러네. 아수라, 야, 잠깐만. 이 판 좀 해보자. 이 판 이게 나온다고? 수국? 아니, 수국 이게 나와? 갑자기? 이러면은 조금 달라지죠, 게임이. 이게 쉬운 방인 걸 예측해서 최대한 뛰다 걷기 하려는 건 해가지고 제가 이게 일단 여기 쉬운 방 아니고 다행히 열쇠가 하나 있네? 어? 야, 모래시계 나왔어. 자, 일단은 여기 고국방 같은데 여기 한번 들어가죠. 여기 아닌가? 또 애기방이니? 아, 이거 없네? 뭐야? 이게 고국방, 이게 방이 아니라고? 뭘까? 그럼 먹고 째자. 여기 고국방이 어딨냐? 저건가 그럼? 아닌데? 어이씨. 자, 못 가요 이게. 아, 이게 왠지 또 물뱀 만나는 거 아니야 이거, 물뱀 이거? 그쵸? 안 만났죠?
아, 끔찍한데? 일단 야무진 파밍. 야무진 파밍. 고곡방이 안 보이냐 왜? 저 거울? 거울 나오냐? 아, 근데 거울은 좀 그래. 아, 일단 먹자. 일단 고곡방이 저 위에 있는 게 저게 방이냐 저거? 물방, 그쵸? 아, 물방이에요, 물방 이거. 그쵸? 오케이, 나이스. 물방이 아니잖아. 아니, 뭐야 이거. 권총? 야, 다 나왔다 템. 거울 버려. 야, 아니 뭐 어차피 이 판 좀 조진 것 같은데 거울 쓰면서 먹죠 이거. 어야, 나 뭐하냐 잠깐만. 이렇게 하고 거울 쓰면서 이동. 이렇게 하자 그냥. 그쵸? 허우. 일단 방 발견. 이쪽. 이거 고급방향 확률 있어. 그쵸? 아, 이거 애기방이니 설마 또? 아니네? 애기방이네. 아이. 야, 이 판은 그냥 클리어로 하자. 시간이 5분 지났는데 이래가지고 이거 그냥 해야 돼 이거는. 얘 나 모를 거야. 그쵸? 오케이. 아까 발소리 누가 들어가지고 이거 나가면 안 될 것 같아. 그쵸? 좀 애매한데 이거 그냥 가봐? 길이 없구나. 이렇게 가자, 이렇게. 그럼 여기 오래 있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넘어가죠 그냥 맵.
비 때문에 이게 조금 달려야 돼. 조금씩. 진짜 갑자기 시온방 때문에 걸리는 게 너무 에바긴 해. 테로? 저기 아래 방 보인다. 여기 아래 방 보여. 고급방. 시온방일지 아닐지 과연? 이 방은 과연? 자. 오, 좋아. 아, 이거 야무지게 서랍 파밍 안되겠다. 올라갑시다. 배역 시험 때문에 이거 조심해야 돼. 여기 이제 빨리 벗어나야 돼, 여기. 그쵸? 아, 은메달 추가해요, 이거? 아, 이게? 그래? 오, 뭐야. 아, 저 테러 총 쏘는 거 그거예요? 아! 이거 무조건 뱀인데, 이거? 아, 걸렸어, 이거를? 아, 이걸 걸리네. 아, 하필 이거 걸려, 이걸 왜, 씨. 어! 아, 안 들키고, 아, 그러네. 아, 이거 아깝다. 모래시계 했으면 그건데. 이거 데미지 있겠는데, 여러분들, 이거? 아, 씨. 이거 다 존버. 어떻게든 꾸역꾸역, 꾸역꾸역 왔는데, 여기까지. 상점이 안 나네, 상점이.
이거 누가 들은 거지 소리 이거? 뭐지? 뱀이 아닌가? 뱀이 아닌 것 같아요. 들은 게. 뱀이었으면 이제 지금쯤 와 있어야 돼 이거. 그쵸? 위로 가서 이제 왼쪽으로 가보자. 얘네 보내고. 확실히 시련은 시련이다 진짜. 아, 이 아까 애기방 내가 했던가? 일단 애기방으로 해가지고 두 개 은밀한 메달 끝났어. 이제 배자한테 그냥 막 걸리죠? 아, 여기 문이 없네. 씨. 그냥 진행하자 이제. 열로 가자. 빨리. 오케이. 열쇠. 자, 고급방이 어딜까? 아, 고급방 저기 있다. 그쵸? 보이죠? 물방. 물방이긴 한데, 아, 점수가 너무 지금 저조하죠? 나침반? 어? 야, 출구 위치는 그렇게 안 멀어. 이거 할만하다. 이거 진행. 이거 진행합니다. 출구 그렇게 안 멀어. 열쇠 또 나왔어. 아, 이거 비 계속 맞으면 안 되는데? 어, 상점! 야, 이거 여기로 오면 안 되는데, 잠깐만. 별개패? 야, 나이스, 야, 나이스. 야, 게이드. 이거, 아, 일단 써. 먹고. 아, 다행이야. 그쵸?
밥도 먹어주고 물방 먹고 상점 이동하자. 그쵸? 이제 이미 은밀한 메달 망해서. 깃털? 깃털? 야, 이참에 이 판은 그냥 아예 그거 할까? 배자 한 마리 그냥 이거 소래창으로 부수는 메타로 가볼까? 물방 먹어야 돼? 상점은 가되 물방 먹어야 돼? 이거 아 애매한데? 달려! 잠금 해제 봉인 위험했어요. 그쵸? 이제 위로 올라가면 돼? 상점이 가는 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이거 좀 고민해보자. 좀 가다가 위험하다 싶으면 상점 가죠. 위험하다 싶으면 상점 이동하면 돼. 일단 확실한 건 출구 좀 다가간다는 거야. 그쵸? Let's go, let's go. 출구 발견. 야, 출구 발견. 야, 출구 발견. 이거는 빨리 깨자. 그냥. 보통 출구 근처가 시험방이죠. 이거 물뱀인데? 아, 뭐야, 물뱀 들어와. 야, 그냥 들어와. 어차피 은밀한 메달 망했어. 씨. 어? 아, 물뱀 때문에 이거 좀 애매한데? 지금 상황이? 아, 이거 애매하다. 상황이 좀.
이거 SS 안 나오겠지? 이거 나오면 이거 기적이야 이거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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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돼? 야, 이게 됐어 여러분들. 와, 나 진짜 기대 1도 안 했는데 진짜. 와, 와, 진짜 기대 1도 안 했는데 이게 SS 나오네. 야, 이게 좀 전략을 바꾸니까 이게 되네. 소래창으로 스라마 죽이는 전략으로. 야, 이거 괜찮네. 금메달 좀 은밀한 메달 실패했다 해가지고 기죽지 말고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이렇게 하는 게 맞네. 야.